각자 총을 쐈는데 총알이 다 빗나갔어요. 결국 A는 안 맞았거든. 그런 거는 절대 꺼리가 안 됩니다. 어차피 다 살인미수인데요. 뭘 꺼려야 되겠습니까? 맞죠? 그 다음 둘째, 맞았어요. 한 발에 맞았어요. 한 발에 맞아 죽었거든. 여러분이 갑이고 을이라 생각해보라고. 한 발 맞아 죽었습니다. 검사가요, 어쨌든 너네들 총 쐈으니까 다 책임져 이러면 되겠어요? 절대 안 되죠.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노 그러면? 죽었으니까.
맞춘 사람이 이제
그럼 정상입니까 이게? 상식이잖아요. 누구 총알인지 밝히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총알이 갑거라면 갑은 살인죄입니다. 을은 빗나갔다는 이야기니까 을은 살인미수가 되겠죠. 그게 무슨 시험 문제겠습니까 이게? 그런 건 당연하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법을 만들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당연한 상식이니까. 죽었어요. 죽었는데 누구 총알인지 모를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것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거예요 지금. 그게 동시험변의 이유입니다. 니는 어떻게 해결할래요?
둘 다 책임을
둘 다 살인죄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봅시다. 둘 다 살인죄로 간다 했습니다. 봅시다. 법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상식이냐면요. 자, 그러면 둘 다 살인죄로 간다. 니 갑이 돼. 나 을이 돼. 팡 쏴서 죽었대. 구분 안 갔어. 검사가 니 보고 당신 어째 총 쐈으니까 살인죄 갔어요. 어떻노?
조금 억울한.
억울하거든 이게. 이게 다르거든 이게. 이 영화를 볼 때하고 내가 들어간 거 다르거든 이게. 다릅니다. 억울하잖아요. 그럼 억울한 이유 물어볼까요? 억울한 이유 물어볼게. 왜 억울한데?
내가 안 맞췄을 수도 있어.
오케이, 이거 아닙니까 그게. 정답이잖아요 그거. 끝이라니까 그게. 당연합니까? 법이 허술합니까? 당연합니다. 억울하다니까 이게. 모르면 내가 범죄 속으로 가시면 됩니다. 형사법 어렵지요? 칼로 한번 찌르면 됩니다. 절차 착착 밟아가지고 교도소 갔다 오면요, 형사법 깨뜨려 봅니다. 그거 다 깨뜨립니다 그게. 자, 보겠습니다.